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 딸기농장이라는 이벤트를 했었죠. 저도 이번 딸기농장 이벤트를 통해서 유니온 1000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딸기농장을 통해 유니온을 올리는 과정을 담은 영상입니다. 우선 캐릭터들 코디부터 해야겠죠? 비숍 먼저 해주겠습니다. 체인지 헤어 쿠폰이라고 옥션에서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사서 써봤습니다. 이게 맞나요? 알고 보니까 이 체인지라는 게 다른 성별 헤어를 할 수 있어서 체인지더라고요. 그래서 February 헤어 쿠폰이라고 이것도 좀 싸게 팔길래 사봤습니다. 마음에 안 드네요. 성형이라도 바꾸면 괜찮을까요? 피부랑 같이 바꿔봤습니다. 아, 진짜 뭔가 이상한데요? 일단 대충 코디템이라도 입혀볼까요? 특대 와이셔츠랑 그림자 검과 나머지는 투명셋으로 해줬습니다. 옆에 NPC가 비웃는 느낌이네요. 머리가 도무지 마음에 안 들어서 또 바꿔줬습니다. 아, 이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요? 또 바꿔봤습니다. 그나마 좀 낫네요. 그리고 성형이 솔직히 너무 초점이 없어서 마지막으로 이것만 바꿔줬습니다. 유니온용이니 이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유니온용에 너무 과하게 투자해버렸네요. 그래도 이제 성형과 헤어가 선택으로 나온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제가 랜덤 헤어 성형 마지막 세대가 되겠군요. 보호마스터와 신궁은 블랙핑크 세트로 코디해줬습니다. 솔직히 비싸기는 하지만 아는 결과가 나오기도 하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사실 단순히 유니온용에 좀 과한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한정판이니까 만족합니다. 나이트로드 같은 경우 저번 웡스토랑 때 남은 홍조 스킨을 써줬습니다. 그리고 얘도 체인지 헤어 쿠폰을 썼었는데요. 얘 머리가 단발머리로 변하는 걸 보고 깨달았습니다. 성별이 체인지구나를. 근데 뭔가 피부랑 잘 어울려서 그런지 귀여운데요. 나이트로드는 옛날부터 부의 상징 같은 직업이었죠. 그래서 본캐도 안 입혀준 마라벨을 입혀줬습니다. 최신형은 아니고 12기 마스터 메이즈가 적당한 가격에 팔길래 사줬습니다. 마라벨 세트를 모으면 월드 당 1회 한정해서 얼굴 장식을 주더라고요. 얘는 그래서 성형은 따로 안하고 얼굴 장식으로 메꿔줬습니다. 남캐인 줄 절대 모를 것 같네요. 참고로 저 독특한 취향 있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세도원은 사실 딸기농장 마감 직전에 키웠고 시간이 모자라서 이때까지는 코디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연장될 줄 꿈에도 몰랐거든요. 1차 전직기는 다들 범위가 짧았던 게 기억납니다. 근본 스킬 럭키 세븐이 범위가 너무 짧아졌던 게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비숍은 2차 전직도 스킬이 짧아서 힘들었습니다. 여기에 저랑 맞지 않는 텔포까지 있으니 정말 귀찮더라고요. 그나저나 스킬이 뭔가 궁수스럽네요.
보호마스터 또한 2차 스킬 사거리는 짧았지만 그나마 텔포 직업이 아니라 비숍보다는 무난했습니다. 신궁은 괜찮더라고요. 이게 궁수의 범위지 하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2차 스킬은 나이트로드가 제일 좋았습니다. 특히 on/off 스킬인 Mark of Assassin이 좋더라고요. 섀도어도 범위는 짧았지만 도적 특유의 기동성 덕분에 무난했습니다. 3차 전직을 한 이후에도 비숍은 사거리가 짧아서 불편했습니다. 서포터 직업이라 그런지 힘들더라고요. 텔포 직업은 3연속으로 키우는 건데도 적응이 잘 안되었습니다. 보마는 설치기가 있고 사냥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난하게 키울 수 있었습니다. 신궁은 3차 스킬은 일자 맵에서 유리한 스타일이더라고요. 이 역시 크게 힘들지 않게 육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트로드 같은 경우 범위가 짧았지만 특유의 기동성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를 쳐줬습니다. 근데 이 범위는 표창 도적치고 짧은 거 아닌가 하고 생각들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섀도어는 메소 Explosion을 쓰면서 사냥하니 사냥은 매우 좋았으나 이때 제가 딸기농장 마감 직전이라 정시 넘던 게 생각납니다. 결국에는 이때 결국 101레벨 밤까지 못 찍어서 얘는 사용하지 못해줬었는데요. 이벤트 기간이 연장될 줄은 몰랐기 때문입니다. 후에 기간이 연장되어서 다시 육성해줬습니다. 그 후 각 직업별로 사찰을 해줬습니다. 이벤트는 레벨이 100일부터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한 아이템만 사주고 하늘 둥지에서 100일까지만 만들어줬습니다. 나이트 로드가 성능은 둘째 치더라도 확실히 제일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사준 코디 아이템이랑도 잘 어울렸습니다. 아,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생겨서 섀도어도 코디를 해줬습니다. 얘도 마라벨로 해줬는데요. 헤어도 마라벨 헤어인 안개 아멜리 헤어로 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단발머리를 좋아하는데 아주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구매했던 아이템들도 장착해줬습니다. 14기인 나이트 마스터 메어로 해줬습니다. 이게 뭔가 섀도어랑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마라벨 헤어를 하면 밤의 헤어라고 해서 가발을 준다고 합니다. 나중에 다른 캐릭터 헤어 비용 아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네요. 지금 망토인 악몽 경계가 빠졌는데 평소 시세에 비해 너무 높은 가격 아이템만 있어서 이건 잠깐 참아줬습니다. 아무튼 이제 비숍부터 딸롱에 입장해볼 것인데요. 일단 사냥터에서 룬을 까고 가는 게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봤는데요. 와, 레벨업 속도가 장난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버닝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요. 솔직히 비숍은 4차 사냥기도 그렇게 좋지 못해서 걱정했는데 다행입니다. 비숍은 홀리 심볼이 있어서 더 빨리 레벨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른 캐릭터들도 이렇게 딸기 농장으로 레벨업을 해줬습니다. 레벨 100일까지 넉넉 잡아 한 4시간 걸렸던 것 같은데요. 100일에서 200까지는 1시간 미만으로 가능하더라고요. 물론 경험치 쿠폰 같은 걸 사용했을 때 기준입니다.
이런 유니온 육성 완화 이벤트가 자주 있으면 좋겠네요. 이게 어느 정도로 좋았냐면 이렇게 빨리 육성되니까 오히려 얘네 코디해준 돈이 아까운 느낌까지 들었습니다. 사실 4차로 얘네가 무슨 스킬을 쓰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주력기 대충 찍고 빠르게 사냥해주면 됐거든요. 개인적인 얘기지만 옛날에 메이플 할 때 나이트로드를 정말 키우고 싶었던 게 기억납니다. 비싼 표창 값 그중에서도 뇌전수리검이 생각나네요. 올럭표도라는 말이 생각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캐로 나이트로드를 키울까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너프를 먹은 것 같더라고요. 크게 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 말을 들으니 나중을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유니온 효과가 좋기도 하고 멋있기도 하니 250까지는 언젠가 찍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리고 섀도어인데요. 얘는 막차 아닌 막차를 타고 있죠. 룬 까고 나서 운영자 NPC에게 가서 딸기 농장에 입장하고 레벨 업을 해줬습니다. 이게 연장이 안 되었으면 섀도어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했는데 잘 됐네요. 사실 편집이 귀찮아서 그렇지 이거 키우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아무튼 연장된 덕분에 얘도 그나마 레벨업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었습니다. 단 토양이 많이 있던 건 아니라 189에서 끝나고 나머지 11은 버발에서 올려주겠습니다. 이쯤 되니까 버발에 있는 스톤 마스크들이랑 정 들어버렸네요. 섀도어는 사냥 스킬이 매우 좋더라고요. 특히 이나이트메어 마라벨과 스킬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섀도어에게 마라벨까지 입혀준 이유가 부캐 고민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해보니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얘는 무조건 부캐로 키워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사냥 능력도 좋고 모션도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못 꼈던 망토 장비인 악몽 경계가 나와서 이것도 사고 껴줬습니다. 드디어 얼짱도 받아서 껴줬습니다. 성형 비용을 아꼈네요. 피부는 나중에 황금마차로 받는 스킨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섀도어도 마침내 레벨 200이 되었습니다. 이제 5차 전직을 해주면 됩니다. 얘로는 아케인 리버 스토리 좀 봐야겠네요. 다크나이트 키울 때는 다 스킵한지라 궁금했는데 잘 됐습니다. 그리고 황금마차 보상으로 스킨 쿠폰도 받아서 써줬습니다. 여러분은 뽀송과 홍조 중 어떤 게 좋나요? 저는 둘 다 못 고르겠어서 하나씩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는 딸기 농장으로 200레벨 5개를 만들었는데요. 비록 섀도어는 토양이 부족해서 마지막엔 직접 사냥을 해야 했지만 200레벨 2개 찍은 시간도 전에 5개나 만든 듯합니다. 이렇게 유니온 육성 완화를 해주는 이벤트가 조금 더 자주 있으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